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현대자동차가 선보이는 새로운 시대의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결합해 프리미엄 패밀리 에스유브이 시장의 기준을 다시 세운 모델이다. 외관은 더욱 대담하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되었으며 대형 parametric shield 그릴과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전면부의 인상을 강렬하게 만든다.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더욱 낮고 넓게 설계되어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 측면에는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후면부는 수직형 테일램프와 정제된 디테일로 완성된 디자인이 돋보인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팰리세이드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지털 감성의 인테리어를 제공한다. 십이, 삼 인치 듀얼 디스플레이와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직관적인 조작과 풍부한 정보를 제공하며 고급 가죽 시트와 세련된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어 탑승자에게 최고 수준의 편안함을 선사한다. 이 열과 삼 열의 공간은 넉넉하며 시트 폴딩 기능을 통해 다양한 적재 환경에 대응할 수 있다. 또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여러 개의 유에스비 포트, 통풍 및 열선 시트 등 편의 기능이 세심하게 배치되어 있다. 성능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엔진과 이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 등 다양한 옵션을 제공한다. 주행 성능은 정숙하면서도 강력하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drive mode selector를 통해 도심 주행부터 오프로드까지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돕는다. 또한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료 효율을 높이면서도 출력을 유지해 경제성과 성능을 모두 잡았다. 안전 기술도 대폭 강화되었다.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이 포함된다. 주차 시에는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편리하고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다. 또한 탑승자 모니터링 시스템과 긴급구조 자동 호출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어 가족 단위 운전자에게 더욱 안심을 준다. 주행 감각은 에스유브이 특유의 묵직한 안정감과 함께 정교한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부드럽고 편안하다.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정숙성 또한 동급 최고 수준이다. 도심 주행 시에는 부드러운 스티어링 반응과 넓은 시야 확보로 운전 피로를 줄여준다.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디자인, 기술, 안전, 성능, 편의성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진화한 완성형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다. 경쟁 모델인 기아 텔루라이드나 도요타 하이랜더와 비교해도 품질과 감성, 가격 대비 가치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
현대자동차는 이 모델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프리미엄 SUV 브랜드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전망이다. 이 차량은 패밀리용으로도 완벽하고 장거리 여행이나 비즈니스 목적의 이동에서도 최고의 만족감을 제공한다. 한국뿐만 아니라 북미, 유럽 등 주요 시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무엇보다 현대차 특유의 신뢰성이 결합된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그야말로 새로운 SUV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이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 리뷰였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차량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자동차 정보를 책임지는 채널 Car MVP였습니다. 유튜브 영상용 제목 제안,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 완전 공개, 럭셔리와 기술의 완벽한 조화. 짧은 설명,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의 최신 디자인, 성능, 첨단 기능까지 한눈에 살펴보는 Car MVP 상세 리뷰. 구독으로 더 많은 신차 리뷰를 만나보세요. 해시태그 샵 현대 팰리세이드 샵 이공이육 팰리세이드 샵 HYUNDAIPALISADE 샵 CARMVP 샵 SUV 리뷰 샵 신차 리뷰. 키워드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 현대 팔리세이드, 팰리세이드 리뷰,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현대 신차, SUV, Car MVP, 현대자동차.